안녕하세요. 노병천입니다. 사람은요, 가치, 의미를 따라 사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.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또 높은 자리에 올라서 목에 힘을 주고 남들에게 으시대고 군림하면서 사는 것도 뭐 나쁘진 않겠지만은 과연 그것이 의미 있는 삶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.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계셨어요. 벌써 오래전 얘기인데 한 삼십 년쯤 됐습니다. 아버지가 개척한 교회, 엄청 크게 교회가 성장했습니다. 대형 교회로. 그래서 아들이 자연스럽게 세습을 했습니다. 그 당시는 뭐 세습에 대한 비판이 없었어요. 자연스러운 그 당시 풍조였습니다. 그런데요, 일 년쯤 지나자 이 목사님이 과감하게 그 교회를 딴 분에게 넘겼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오지로 떠났습니다. 지금 원주민들과 함께 삼십 년간 그곳에서 그들을 섬기며 또 그곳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면서 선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가끔 한국을 방문할 때면 저를 만납니다. 물론 저도 뭐 많지는 않지만은 아주 적은 그런 후원금을 드리곤 합니다. 그분에게 물어봤어요. 왜 그렇게 편안하고 존경받고 노후 걱정 없고 누가 봐도 성공한 목사님으로 계속 계셔도 될 건데 왜 그렇게 고생 고생하는 곳에 일부러 가셨냐고 뻔한 질문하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것이 제 가치에 맞습니다. 제 삶의 의미입니다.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것이 너무나 행복하답니다. 행복하다고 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예, 저도 마음으로 깊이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삶이 진짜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지금 제 아들 그 자녀 손주들을 돌보기 위해서 제가 아들 따라 많이 이사를 하는데요. 지금 제가 마침 온 곳이 예, 선교사집 집입니다. 또, 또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. 전세집인데, 야, 어떻게 그렇게 연결되더라고요. 이들의 삶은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없을 만큼 열악한 그런 현장에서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제 아들 누굽니까? <laughs> 미국에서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교수 요원까지 갈 정도로 탁월했는데, 예, 지금 모처에 멀리 또 선교 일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하, 어떻습니까? 저는 제 아들이 참 자랑스럽습니다. 가치 있는 일, 의미 있는 일을 따라 사는 그 인생, 정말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요?